자, 이번 시간은 공조냉동기계 전 자격증 대비 키워드 특강 십구 탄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역카르노 사이클에 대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은 카르노 사이클이었죠. 열기관의 이상 사이클. 자, 이번에는 냉동기의 이상 사이클인 역카르노 사이클입니다. 자, 역카르노 사이클, 냉동기의 이상 사이클로서 성적계수, 성능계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정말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자, 열기관의 이상 사이클인 카르노 사이클을 역방향으로 하게 되면 바로 냉동기의 이상 사이클인 역카르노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이때 냉동기가 무엇인지, 목적이 무엇인지 아셔야, 그래야 성적계수, 성능계수를 구하는 것이 수월해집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냉동기라고 하는 것은 저열원으로부터 열을 빼앗는 것이 목적입니다. 아, 그러면 자, 이를 외부에서 가해서 얼마만큼 열을 빼앗았어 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그럼 넘어가서 역카르노 사이클에 대한 요 선도를 보게 되면, 자, 피브이 선도에 있어서 앞서 카르노 사이클 살짝 뉘어져 있는 거 두 개, 자, 그리고 살짝 세워져 있는 거 두 개, 이렇게 이어져 있었죠. 자, 일부터 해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카르노였다면 역방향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가 사 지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방향성을 따라서 가보게 되면, 아, 요 살짝 세워져 있는 것이 다 단열이었고 뉘어져 있는 것이 다 아, 등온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에서 이로 갈 때 있어서는 단열 팽창, 자, 이에서 삼에 갈 때는 등온 팽창, 삼에서 사로 갈 때는 단열 압축, 사에서 일로 갈 때는 등온 이 압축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등온 과정, 두 개의 단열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역카르노 사이클에 대한 성능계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계수, 성적계수 다 같은 말이 될 텐데요. 이때 이 성적계수, 성능계수는 어, 이를 외부에서 가했는데 얼마만큼 열을 빼앗았어 라고 하는 바로 저열원이 분자로 들어간다라는 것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압축의 소요열, 외부에서 이 가한 열, 그러니까 외부에서 간 그 에너지 있잖아요. 그 소요 동력, 아, 그것이 바로 요 더블유씨가 될 텐데요. 자, 이것은 고열원 큐에이치에서 큐엘을 빼준 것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위에는 큐엘. 자, 그대로 저열원이 들어가면 되겠죠. 얼마만큼 열을 빼앗았어. 자, 이렇게 저열원으로부터 열을 빼앗을 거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Q를요, 이 역카르노 사이클일 때, 이상 사이클일 때 있어서 가, 이 T로, 온도로 치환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온도로 치환한다라고 하는 것은 역시나 절대 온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티에이치 고온 빼기 저온 분의 저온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온부의 절대온도를 티 원, 저온부의 절대온도를 티 투, 그리고 고온부로 방출하는 열량을 큐 원, 저온부로부터 흡수하는 열량을 큐 투라고 했을 때, 자, 그때 이 냉동기에 대한 이론 성적 계수를 묻고 있습니다. 자, 여기 고온 티 원, 자, 저온 티 투, 자, 그리고 외부에서 일을 가해서 열을 빼앗아서 고, 요 고열원으로 열을 버릴 겁니다. 자, 이때 고온부로 방출하는 열량이 큐 원이었고요. 자, 그리고 저온부로부터 흡수하는 열량을 큐 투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이 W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요 W 얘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큐 원에서 큐 투를 빼주면 되겠죠. 큐 원 빼기 큐 투가 되겠습니다. 큐 원 빼기 큐 투, 바로 이를 외부에서 가했는데 얼마만큼 열을 빼앗았어 라고 하는 저 열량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러려면 아, 저 열원의 열량 큐 투가 위로 올라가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공식 이 번을 답으로 골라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역카르노 사이클, 냉동기의 이상 사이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